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영상을 5시 54분에 찍고 있습니다. 일단 축구를 다 봤는데 아쉽게도 승부차기 끝에 떨어졌습니다. 자, 11대 11까지 갔는데 4시에 경기를 봤는데 6시에 경기가 끝이 났어요. 진짜 엄청난 경기였고, 이제 쿠폰을 입력을 해야겠죠? 아, 근데 쿠폰 이름도 뭔가 <laughs> 아, 이거 참 자랑스러운태극전사의미래를응원합니다라고 적혀있는데 뭔가 지고 나서 이런 걸 입력하려고 하니까 좀 그렇긴 하네요, 아무래도. 자, 이렇게 보상을 받으시고 과연 뭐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광판, 대한민국, 일단 대한민국 선수 무조건 주는 거죠. 아이콘, 홍명보? 오, 이민성, 오, 116 나쁘지 않은데요? 1억에다가 스킬부스트 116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